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군은 기습 남침합니다. 소련에게 지원받은 T-34 전차로 무장한 북한군에게 국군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당시 국군은 M3 105mm 곡사포를 90여 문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군이 공수부대용으로 사용하다가 필요가 없어져서 한국에게 공여한 것이었지요. M3 곡사포는 T-34 전차에게 유일하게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T-34와 가까운 거리에서 직사로 쏴야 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였습니다. 결국 북한군의 공격에 대부분 파괴되어 소실되었습니다. 여기까지 M3 105mm 곡사포 창작품이었습니다. 열악한 무기로 북한군의 침공을 막아내었던 조상님들, 6월 25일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